오늘도 열심히 한번 떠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움직여 보겠습니다.
젊어지는 결과를 얻었죠. 어떻게 이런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노화는 사람의 유전자에 프로그래밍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 몸에는 앞으로 남아있는 날을 천천히 세면서 늙어가도록 강요하는 체내 시계가 존재한다는 거죠. 즉 노화 진행을 통제하는 중앙 조절 장치나 스위치를 찾아서 끄기만 한다면 노화 과정을 중단하고 더 나아가서는 신체 나이를 되돌릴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예일대학교 의대에서 노화를 연구해온 모건 레빈 박사는 자신의 저서 노화의 재설계에서 더 건강하게 오래 사는 첫 단계이자 노화를 생각하는 방식 자체를 완전히 바꿀 재설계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레빈 박사가 예일대학교에서 밝혀낸 노화 진행 스위치를 끄고 신체 나이를 되돌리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후 어떻게 삶에 적용할지 계획해 보시길 바랍니다. 신체 나이를 되돌리고 싶다면 적게 먹어라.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는 건강과 식단 조절은 관계가 있다는 말을 자주 했습니다. 실제로 영양 조절이 노화 속도를 조절하고 건강하게 더 오래 살기 위한 방법으로 효과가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듯 그리스, 로마, 이집트를 비롯한 많은 고대 문명에서도 열량 제한과 단식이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말이 떠돌곤 했는데요. 이를 과학적으로 연구하기 시작한 건 18세기부터였습니다. 이탈리아 과학자 카를로 모레스키는 열량 섭취 제한이 생쥐의 종양을 자라는 걸 늦추고 심지어 성장을 중단시킬 수 있다는 실험 결과를 얻었습니다. 미국의 저명한 암 연구자 라우스 역시 열량 제한이 암의 발생과 전이를 예방하거나 지연시킬 수 있다고 주장했죠. 한 연구에 따르면 영양 부족인 암컷 쥐들이 정상적으로 먹이를 공급받은 암컷들보다 훨씬 더 오래 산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수많은 연구와 실험에서 영양 제한과 수명의 관계를 입증했죠. 그렇다면 섭취량을 대폭 줄이는 게 노화 속도를 늦춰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람이 음식을 많이 먹으면 영양소를 분해하고 전환하고 저장하는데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열량을 제한한다면 그만큼 신체 체계를 덜 이용하게 되죠. 즉, 지나친 생화학 과정을 줄이고 영양소 조절을 최소화하면 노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이 논리를 사람과 가장 비슷한 원숭이를 대상으로 실험한 사례가 있습니다. 1980년대 말 열량을 제한한 원숭이와 아닌 원숭이를 대조했는데요. 열량 제한 식사를 한 원숭이 집단은 심혈관 질환, 암, 당뇨병의 발병률도 낮았고 노화에 따른 뇌 위축도 천천히 진행되는 징후를 보였습니다. 즉, 열량 제한이 건강 수명을 개선한다는 사실을 밝혀낸 거죠. 사람이 직접 열량 제한 이론을 적용한 사례도 있습니다. 저명한 과학저술가 마이클은 생물학적 노화 속도를 늦추기 위해 열량 제한 식사법을 실천하기 시작했는데요. 각종 검사 결과를 보면 혈압이 낮고 심혈관이 유달리 건강하며 신체 나이가 10년 더 젊게 나왔다고 합니다. 물론 마이클뿐만 아니라 장기간 열량 제한을 실천한 사람들 대부분 노화가 느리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이나 암 발병 위험과 관련된 여러 인자가 건강했고 산화 스트레스의 징후도 낮았으며 전신 염증도 피했죠. 즉, 열량 제한을 통해 질병 없는 삶을 더 오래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열량 제한 실험에 참여했던 한 여성은 2년 동안 신체 나이가 겨우 0.5세 증가한 걸 보면 덜 먹는 삶이 노화 속도를 늦춰주는 방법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단순히 열량 섭취를 줄인다고 노화를 늦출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적게 먹으면서 몸에 필요한 영양소는 섭취해야 부작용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섣불리 시도하기보다는 건강하게 신체 나이를 되돌릴 수 있도록 충분히 상담을 거친 후에 시도해 보시기를 권장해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적게 먹는 식사법에는 어떠한 방법이 있을까요? 다음과 같이 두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립니다. 1. 5대2 식사법. 5대2 간헐적 단식은 말 그대로 일주일에 2일은 단식하고 5일은 정상적으로 먹는 식사법을 말합니다. 비욘세, 베네딕트 컴버배치, 지미 키멜 같은 유명한 셀럽들이 실천하는 방법이라 주목받기도 했죠. 지미 키멜은 이 식사법으로 체중을 많이 뺐을 뿐만 아니라 그 체중을 유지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식사법을 실천할 때 단식을 하는 이틀 동안 전혀 아무것도 먹지 않는 건 아닙니다. 이날은 평소 음식 섭취량의 약 25%로 제한하기만 하면 됩니다. 또한 고정 날짜에 단식을 해야 하는 것도 아니기에 약속이 생긴다면 단식일을 얼마든지 다른 날짜로 옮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에 적용하기 훨씬 쉽죠. 단식일에 무엇을 먹을지도 알아서 정하면 됩니다. 보통은 자연식이나 채식을 하려고 노력하며 저탄고지 식단을 따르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5대2 식사법은 실천하는데 돈도 들지 않을 뿐더러 엄격한 규칙이 없어서 많은 사람이 시도하는 방법입니다. 이 식사법을 실천한다면 우선 영양소가 풍부한 자연식품을 많이 섭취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몸을 적절하게 지탱할 수 있는 필수 비타민과 미네랄 등 음식을 통해 얻어야 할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열량 섭취량은 자신의 활동 수준에 맞춰야 합니다. 단식일에는 보통 500에서 600칼로리만 섭취하는데요. 그날 활발하게 신체 활동을 해야 한다면 그날의 열량을 조금 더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것은 단식일이 아닌 정상일에 폭식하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단식하기 전이나 후에는 과식하는데요. 단식일의 효과를 최대한 누리고 싶다면 정상일에도 가능한 한 식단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2. 시간 제한 식사법. 시간 제한 식사법은 먹을 수 있는 시간을 한정하는 식사법입니다. 사람은 대부분 잠자는 8시간 동안 자연스럽게 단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침 식사를 뜻하는 영어 단어도 단식 깨기, breakfast라는 의미를 담고 있죠. 시간 제한 식사법을 실천한다면 잠자리에 들기 전 마지막 식사와 이튿날 첫 식사의 간격을 12시간에서 18시간으로 늘려야 합니다. 예를 들어 최소한으로 시간 제한 식사법을 실천한다면 하루를 절반으로 나누어 오전 7시부터 오후 7시 사이에만 음식을 먹고 밤에는 단식하는 거죠. 별것 아닌 것 같아도 밤늦게 간식이나 야식을 먹는 걸 막아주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간헐적 단식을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맛보기로 실천해 볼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죠. 시간 제한 식사법을 실천한다면 아침 식사만 건너뛰어도 단식 기간을 늘릴 수 있습니다. 정오쯤 첫 식사를 하게 되니까요. 만약 첫 식사를 정오에 하고 마지막 식사를 오후 8시에 한다면 무려 16시간 단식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더욱 극단적인 사람들은 하루 세 끼와 간식을 한 끼 식사로 압축하기도 합니다. 트위터 창업자 잭 도시는 하루 한 끼만 먹는다고 알려져 있죠. 심지어 그는 시간 제한 식사법과 5대1 식사법을 결합해서 주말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는다고 합니다. 주요 대학교 연구실에서는 시간 제한 식사법이 그저 다이어트용이 아니라는 연구 결과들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UCSD 솔트 연구소 연구진은 10시간 시간 제한 식사법, 즉 14시간 단식하고 나머지 10시간에 먹는 식사법을 3개월 지속했을 때 참가자들의 복부 지방이 줄어들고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개선되었으며 혈당 수치가 낮아지고 인슐린 민감성이 증가하는 효과가 나타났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만약 신체 나이를 되돌리고 싶다면 먼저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을 진행한 다음 차근차근 시간 제한 식사법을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누구나 늙습니다. 즉 노화 자체는 필연적이라는 말이죠. 하지만 노화를 늦추거나 신체 나이를 되돌릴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예일대학교 의대에서 노화를 연구해온 모건 레빈 박사는 노화 속도를 늦추는 건 물론이고 어떻게 늙을지 그 방식을 재설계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결과로 자신의 저서 노화의 재설계에서 노화 시계를 되감고 건강과 젊음을 유지하는 전략을 제시했죠. 레빈 박사는 이 책의 나이는 젊어질 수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는 대로 그냥 놔둔다면 노화 속도는 더 빨라질 것입니다. 노화 진행 스위치를 끄는 방법으로 당신의 젊음을 되찾기를 바랍니다.
노화는 멈추는
책갈피였습니다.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
오랜만이네요. 책갈피도 고마워요. 계속해서 걷고 움직이고 앞으로 나아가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은 김 교수 투자스쿨 때.
조금 더 걸어보죠. 그 대신에 걷는 거에도 걸음걸이부터 시작해서 뭔가 자기가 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을 잘 관리하는 그런 거 잊지 마십시오. 이렇게 해도 보고 저렇게 해도 보고 사람마다 시간차가 있고 그 처해진 상황이 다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뭘 하든 간에 포기만 하지 마십시오. 좋게만 만들면 돼요. 좋게만.
이렇게 일어나서 움직이고 한다는 게 굉장한 거예요. 지금 시간이 새벽 6시 지금 10분. 이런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많이 느끼고 같이 느끼고 다들 안다는 거죠. 근데 혹시나 한 분이라도 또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 많이 부족할 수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막 그냥 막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도 그 안에서 도덕적인 책임과 기본적인 예의, 그리고 뭐랄까 상대를 향한 마음까지도 있으면 더 좋고, 거기다 또 저가 일단은 좋게 될 수 있는 방향도 생각하면서 움직이는 것도 중요하죠. 이것을 알아가면서 또 열심히 움직여 보겠습니다. 좀 쉬기도.